안녕하세요. 트로트 영웅입니다. 오늘은 많이 사랑받고 있는 가수 장민호님의 새로운 소식과 함께 그의 음악과 행보를 차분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무려 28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무대 위와 밖에서 한결같이 노래하며 또 다양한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 사람. 오늘은 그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 2025년 10월 14일 팬들에게는 기다리던 날이었습니다. 장민호님이 새 미니 앨범 아날로그 볼륨 1을 세상에 내놓았기 때문입니다. 이 앨범은 제목처럼 아날로그 감성을 한껏 담고 있는데요. 1970년, 80년대 대중가요를 그의 목소리와 해석으로 새롭게 탄생시켰습니다. 그 시절 음악은 지금보다 단순했지만 그 안에는 솔직한 감정과 꾸밈없는 정서가 있었습니다. 민호님은 그 향수를 현대적인 감각과 결합해 과거의 노래가 오늘날에도 충분히 빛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려는 듯합니다. 팬들은 이 앨범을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듣는 순간 마음이 편안해진다. 마치 어린 시절 부모님이 듣던 라디오 앞에 다시 앉은 것 같다. 단순한 컴백이 아니라 세대를 이어주는 음악적 다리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사실 이번 앨범은 콘서트와도 이어져 있습니다. 지난 4월 그는 단독 콘서트 호시절 시간여행을 열며 전국을 돌았습니다. 호시절이라는 이름처럼 그 무대는 팬들에게 가장 좋은 시간을 선물하겠다는 약속 같은 공연이었죠. 무대 위에서 그는 화려한 퍼포먼스보다는 따뜻한 이야기를 건넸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이 나중에 떠올렸을 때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합니다. 팬들은 노래를 듣는 내내 마치 시간여행을 하는 기분이었다고 말합니다. 무대가 끝난 뒤에도 그의 진심은 오랫도록 여운이 남았습니다. 이런 진심 덕분일까요? 올해 열린 트롯 뮤직 어워즈 2025에서 그는 10대 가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여전히 수많은 관객 앞에서 사랑받는 이유가 무엇인지 무대 위에서 직접 증명해낸 셈입니다. 장민호님의 활동은 음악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최근엔 아주 흥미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바로 전통주 프로젝트 호소주입니다. 세븐일레븐과 협업해 출시된 이 술은 여주쌀 증류 원액과 복분자주를 혼합한 복분자 소주입니다. 알코올 도수 16도, 누구나 가볍게 즐길 수 있도록 설계했죠. 특히 주목할 점은 장민호님이 단순히 이름만 빌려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원료 선정부터 맛 테스트, 병 디자인까지 전 과정에 직접 참여했습니다.
라벨 디자인은 국립중앙박물관 소장품인 단호 흉배에서 착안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한국적인 멋을 담고 싶다는 그의 진심이 들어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술을 만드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전통주를 젊은 세대와 외국인 관광객에게 알리고 한국 문화의 저변을 넓히는 데 기여하고 있죠. 그야말로 노래하는 문화 홍보대사다운 행보입니다. 장민호님을 이야기할 때 팬클럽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공식 팬클럽 민호특공대는 지난 9월 장민호님의 생일과 데뷔 28주년을 기념해 3,646만 원의 성금을 기부했습니다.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을 돕기 위한 성금이었죠. 특별한 점은 이 모금이 전적으로 팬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사실 민호특공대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4월에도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해 5,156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그리고 장민호님 본인 역시 대한적십자사 홍보대사를 꾸준히 나눔으로 이어오고 있죠. 가수와 팬이 함께 만들어가는 나눔의 문화, 이 모습은 팬덤을 넘어 하나의 공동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억하는 장민호님의 명장면 중에 하나는 바로 TV조선의 사랑의 콜센터입니다. 추석 특집 방송에서 그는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무대에 섰습니다. 그때 백일섭 선생님을 업어들이며 무대를 한 바퀴 도는 모습이 화제가 되었죠. 안녕하세요, 장노을입니다. 라는 유쾌한 자기소개도 아직 회자됩니다. 무대에서는 김용임의 오늘이 젊은 날을 열창하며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나이야 가라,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라는 가사에 그의 인생 철학이 담겨있는 듯 했습니다. 결승전에서는 아버지의 강을 불러 감동을 전했습니다. 특히 부모님을 향한 그리움이 묻어나는 목소리에 많은 사람들이 눈시울을 붉혔죠. 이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삶과 경험이 녹아든 이야기였기에 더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야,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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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야, 결승전 자, 이게 막상막합니다.
2025년 9월 11일 장민호님의 생일, 팬덤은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트롯픽에서 진행된 스페셜 투표에서 무려 400%의 득표율을 기록했고 덕분에 명동역 전광판에서 일주일간 그의 생일 축하 영상이 상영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9월의 가수로 선정되며 생일의 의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돌이켜보면 그는 1997년 그룹 유비스의 메인 보컬로 데뷔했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으로 대중적인 주목을 받은 건 2020년 미스터 트롯이었습니다. 거기서 최종 6위를 차지하며 데뷔 24년 만에 전성기를 맞이했죠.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늦게 피운 꽃은 더 오래 간다. 장민호님의 지금이 바로 그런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음악 외에도 그는 다양한 영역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방송된 세차장에서는 세차장 사장으로 변신해 토크쇼를 이끌었고, 예능 프로그램 잘생긴 트롯에서는 특유의 유쾌하면서도 안정된 진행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는 MBN의 새로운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무명전설의 메인 MC로도 나섭니다. 후배 가수들을 이끌며 또 다른 무대 뒤에 이야기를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정리해보면 11개월 만에 돌아온 새 앨범 아날로그 볼륨 1, 전통주와의 특별한 협업 프로젝트, 팬클럽과 함께 만든 따뜻한 나눔, 그리고 여전히 무대 위에서 빛나는 열정까지. 장민호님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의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음악과 행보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세대를 잇고 문화를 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노래와 활동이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도 따뜻한 이야기 함께해 주세요. 트로트 영웅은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